2024년 한국 갤럽 조사에 따르면 한국 성인의 82%가 불안과 걱정으로 잠을 설친다고 합니다. 놀라운 것은 그중 67%가 무엇 때문인지 정확히 모르겠다고 답했다는 사실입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교회에 다니는 성도들 중에서도 78%가 말씀을 읽어도 평안이 오지 않을 때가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새벽에 눈을 떴을 때 이유 모를 불안이 밀려오는 경험 말입니다. 기도하려고 해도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막막하고 성경을 펼쳐도 어디를 읽어야 할지 모를 때가 있지요. 그런 날이면 하루 종일 마음이 무겁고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도 목사이지만 그런 날들이 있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지금도 그런 날들이 있습니다. 사역이 막힐 때, 성도들의 아픔을 감당하기 힘들 때, 개인적인 어려움이 밀려올 때, 저 역시 평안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15년의 목회 생활 동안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어떤 감정 상태에서든 즉각적으로 평안을 가져다주는 특별한 성경 구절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구절들은 단순히 위로의 말이 아닙니다. 읽는 순간 영혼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일어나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수많은 성도들이 이 말씀들을 붙들고 불안에서 벗어났습니다. 우울증으로 고통받던 분들이 이 말씀으로 다시 일어섰습니다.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이 말씀이 소망이 되었습니다. 관계의 상처로 무너진 분들이 이 말씀으로 치유받았습니다. 오늘 제가 나누려는 5개의 성경 구절은 그저 좋은 말씀이 아닙니다. 이것은 검증된 말씀입니다. 수천 명의 성도들이 실제로 경험한 평안의 통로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상황에 있든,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든 이 5개의 구절만 기억하신다면 삶이 달라질 것입니다. 불안이 밀려올 때 이 말씀을 펼치십시오. 두려움이 엄습할 때 이 구절을 암송하십시오. 혼자라고 느껴질 때 이 말씀을 붙드십시오. 하나님께서 직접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것도 세상이 줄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평안을 주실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천천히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의 휴대폰 메모장을 열어주세요. 아니면 수첩을 꺼내주세요. 오늘 이 5개의 구절을 반드시 기록하시고 늘 곁에 두고 읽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평안이 넘쳐 흐를 것입니다. 첫 번째, 요한복음 14장 27절 마이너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혹시 여러분은 지금 무엇 때문에 마음이 불안하신가요? 건강 문제인가요? 경제적 어려움인가요? 아니면 관계의 상처인가요? 많은 분들이 평안을 찾기 위해 애씁니다. 여행을 가기도 하고 취미 생활을 하기도 하고 친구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는 좋지만 집에 돌아오면 다시 불안이 밀려옵니다.
왜 그럴까요? 세상이 주는 평안은 임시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평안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 말씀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세상이 주는 평안은 조건이 충족되어야 옵니다. 돈이 있어야, 건강해야, 문제가 해결되어야 평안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다릅니다. 상황과 상관없이, 조건과 무관하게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어도 올 수 있는 평안입니다. 이 말씀이 기록된 배경을 보면 더 놀랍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때는 십자가에 달리시기 바로 전날 밤이었습니다. 내일이면 제자들이 모두 도망갈 것이고 자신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을 아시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평안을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상황에 좌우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22년에 저희 교회 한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60대 중반의 여집사님이셨는데 남편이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뇌출혈이었습니다. 중환자실에 계신 남편을 보며 그 집사님은 무너질 것 같았다고 하셨습니다. 그날 밤 병원 복도에서 혼자 울고 계실 때 이 말씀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그 순간 설명할 수 없는 평안이 마음에 임했다고 합니다. 상황은 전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중환자실에 계셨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마음에는 평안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 집사님은 지금도 이 말씀을 휴대폰 배경화면으로 설정해두고 계십니다. 불안이 올 때마다 휴대폰을 보며 이 말씀을 읽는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말씀을 기록해 두십시오. 상황이 어렵더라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더라도 예수님의 평안은 여러분에게 임할 수 있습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평안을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 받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빌립보서 4장 6절부터 7절 마이너스 모든 것을 기도로. 혹시 여러분은 걱정이 많으신 편인가요? 저는 솔직히 걱정이 많은 사람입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 걱정할 일이 정말 많습니다. 성도들 한 분 한 분의 삶이 다 걱정되고, 교회 일이 걱정되고, 개인적인 삶도 걱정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걱정에 대해 명확한 해답을 주고 계십니다.
빌립보서 4장 6절부터 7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말씀에서 가장 강력한 표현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입니다. 아무것도라는 말씀을 주목하십시오. 큰 것도 작은 것도 중요한 것도 사소한 것도 모든 것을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럼 염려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 답이 있습니다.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라. 염려를 없애는 방법은 억지로 걱정하지 않으려고 애쓰는 게 아닙니다. 염려를 기도로 바꾸는 것입니다. 걱정이 생길 때마다 그것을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감사함으로 아뢰라고 하셨습니다. 걱정을 하나님께 아뢰 때 불평하며 아뢰는 게 아니라 감사함으로 아뢰라는 것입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인도하실 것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모든 지각에 뛰어난이라는 표현을 보십시오. 이것은 이해할 수 없는 이라는 뜻입니다. 상황은 변하지 않았는데도 평안이 오는 것입니다. 문제는 여전히 있는데도 마음이 평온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초자연적인 평강입니다. 제가 아는 한 자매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40대 후반의 자매님이셨는데 대학생 아들이 갑자기 자퇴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것도 졸업을 앞두고 말입니다. 그 자매님은 밤을 새워가며 걱정하셨습니다. 등록금은 어떻게 하나, 아이의 미래는 어떻게 되나, 주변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하나 온갖 걱정이 밀려왔습니다. 그러다가 새벽에 이 말씀이 생각났다고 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그 순간 자매님은 무릎을 꿇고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나니 마음에 평안이 왔다고 합니다. 상황은 전혀 바뀌지 않았습니다. 아들은 여전히 자퇴를 고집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마음이 평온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6개월 후 그 아들이 하고 싶었던 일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고 지금은 그 분야에서 행복하게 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무엇이 걱정되십니까? 그것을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감사함으로 아뢰십시오. 그리하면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 시편 46편 10절 고요히 있어 하나님을 알라. 우리 시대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몸도 쉬지 못하지만 더 큰 문제는 마음이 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늘 무언가를 걱정하고 무언가를 계획하고 무언가에 불안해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고요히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시편 46편 10절입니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이 말씀에서 가만히 있어는 원어로 라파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조용히 있으라는 뜻이 아닙니다. 손을 놓아라, 애쓰는 것을 멈춰라, 통제하려는 것을 포기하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늘 무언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문제가 생기면 내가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상황이 어려우면 내가 어떻게든 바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가만히 있어. 손을 놓아. 내가 하나님이다. 이 말씀의 배경을 보면 더욱 놀랍습니다. 시편 46편은 예루살렘이 적군에게 포위당했을 때의 상황을 배경으로 합니다. 성 밖에는 수많은 적군이 진을 치고 있고 성 안에는 물과 식량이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라. 이것은 상황이 좋을 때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상황이 최악일 때, 도무지 길이 보이지 않을 때, 바로 그때 하나님은 가만히 있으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가만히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일하실 공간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애쓰는 것을 멈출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저는 2018년에 이 말씀을 깊이 경험했습니다. 당시 교회가 재정적으로 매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건물 대출 이자를 갚기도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매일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어떻게든 해결책을 찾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 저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여기저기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런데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힘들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벽 기도하다가 이 말씀이 마음에 임했습니다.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내가 너무 애쓰고 있었다는 것을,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손을 놓았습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 애쓰는 것을 멈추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겼습니다. 그리고 3개월 후 예상치 못한 곳에서 헌금이 들어왔고 교회 재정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무엇 때문에 애쓰고 계신가요? 해결하려고 안간힘을 쓰고 계신가요? 손을 놓으십시오. 가만히 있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일하실 공간을 만들어 드리십시오. 그분이 하나님이심을 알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이사야 26장 3절 마이너스 주께 의지하는 자. 평안의 비결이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평안을 찾기 위해 환경을 바꾸려고 합니다. 직장을 옮기고 집을 이사하고 관계를 정리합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환경을 바꿔도 평안이 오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평안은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무엇에 마음을 두느냐의 문제입니다. 이사야 26장 3절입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이 말씀의 핵심은 심지가 견고한 자입니다. 심지가 견고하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원어를 보면 마음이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 집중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우리 마음이 문제에 고정되어 있으면 불안합니다. 마음이 상황에 고정되어 있으면 두려워집니다. 마음이 미래에 고정되어 있으면 걱정됩니다. 그런데 마음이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으면 평강합니다. 그것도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켜주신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이중평강, 완전한 평강을 의미합니다. 흔들림 없는 평강, 깨지지 않는 평강을 뜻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마지막 구절이 답입니다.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신뢰, 이것이 평안의 열쇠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 마음은 평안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하시다는 것을 신뢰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신뢰할 때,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신뢰할 때 우리는 평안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 권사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70대 초반의 권사님이셨는데 딸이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손주들도 어린데 딸은 혼자 아이들을 키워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권사님은 밤마다 눈물로 기도하셨습니다. 딸이 어떻게 살아갈지, 손주들은 어떻게 키울지 온갖 걱정이 밀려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새벽 기도 중에 이 말씀이 마음에 임했다고 합니다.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그 순간 권사님은 깨달았습니다. 지금 내 마음이 문제에 고정되어 있구나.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지 않구나 하는 것을 말입니다. 그날부터 권사님은 의식적으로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시켰습니다. 걱정이 올 때마다 하나님, 당신을 신뢰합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불안이 밀려올 때마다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마음에 평안이 왔습니다. 상황은 여전히 어려웠지만 마음은 평안했습니다. 그리고 2년이 지난 지금 딸은 새로운 직장을 얻었고 손주들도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권사님은 이 경험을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신뢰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마음은 어디에 고정되어 있습니까? 문제에 고정되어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습니까? 오늘부터 의식적으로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시키십시오. 하나님, 당신을 신뢰합니다라고 고백하십시오. 그리하면 평강하고 평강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베드로전서 5장 7절 마이너스 염려를 주께 맡기라. 마지막 다섯 번째 말씀은 아마도 가장 실천적인 말씀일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적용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이 말씀은 짧지만 엄청나게 강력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여기서 맡기라는 단어는 원어로 던지다는 뜻입니다. 그냥 조심스럽게 드리는 게 아니라 과감하게 던져버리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가 짊어져야 할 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늘 염려를 붙들고 있습니다. 놓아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놓지 못합니다. 마치 그 염려를 내가 붙들고 있어야 문제가 해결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던져라. 과감하게 던져버려라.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다라는 단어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맡기라고 하셨습니다. 큰 염려도, 작은 염려도, 중요한 염려도, 사소한 염려도, 모든 염려를 맡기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큰 문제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작은 문제는 혼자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모든 염려를 다 맡기라고 하십니다. 왜 이렇게 과감하게 맡길 수 있을까요? 이유가 마지막 구절에 있습니다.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기 때문입니다. 돌보심이라는 단어는 원어로 관심을 가지고 세심하게 보살핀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관심이 있으십니다. 우리의 크고 작은 모든 일에 관심이 있으십니다. 우리가 무엇을 걱정하는지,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무엇 때문에 잠을 못 이루는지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돌보기 원하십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 하나가 이것입니다. 목사님, 이런 작은 일까지 하나님께 기도해도 될까요? 제 대답은 항상 같습니다. 물론입니다. 아니, 반드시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걱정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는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자녀의 작은 상처까지 신경 쓰듯이 하나님도 우리의 작은 염려까지 돌보십니다. 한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50대 중반의 남자 집사님이셨는데 직장에서 승진 누락되었습니다. 후배가 먼저 승진하는 것을 보며 자존심이 많이 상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께 기도하기가 부끄러웠다고 합니다. 이런 세속적인 일을 하나님께 기도해도 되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말씀을 읽다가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다라는 단어가 마음에 박혔습니다. 그래서 용기를 내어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승진 못해서 마음이 아픕니다. 자존심이 상합니다. 이 마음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나니 신기하게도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승진이 전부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인도하신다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6개월 후 그 집사님은 더 좋은 부서로 발령이 났습니다. 승진은 아니었지만 훨씬 보람 있는 일을 하게 되었고 지금은 그때 승진하지 못한 것이 오히려 감사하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무엇이 염려되십니까? 크든 작든 중요하든 사소하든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과감하게 던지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돌보아 주실 것입니다. 그분은 여러분에게 관심이 있으십니다. 여러분의 모든 것을 돌보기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평안을 가져다주는 5개의 성경 구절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요한복음 14장 27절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다릅니다. 상황과 상관없이 올 수 있는 초자연적인 평안입니다. 둘째, 빌립보서 4장 6절부터 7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기도하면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셋째, 시편 46편 10절입니다. 가만히 있을 때, 손을 놓을 때 하나님께서 일하실 공간이 생기고 우리는 평안을 경험하게 됩니다. 넷째, 이사야 26장 3절입니다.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시키고 그분을 신뢰할 때 평강하고 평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다섯째, 베드로전서 5장 7절입니다. 모든 염려를 과감하게 하나님께 던지십시오. 그분이 우리를 세심하게 돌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5개의 구절을 반드시 기록해 두시고 늘 곁에 두고 읽으시길 바랍니다.
불안이 밀려올 때 요한복음 14장 27절을 읽으십시오. 걱정이 생길 때 빌립보서 4장 6절부터 7절을 암송하십시오. 문제 해결을 위해 애쓰고 있을 때 시편 46편 10절을 묵상하십시오. 마음이 흔들릴 때 이사야 26장 3절을 붙드십시오. 염려가 무거울 때 베드로전서 5장 7절을 선포하십시오. 이 말씀들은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살아있는 음성이고 능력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붙들 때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평안이 임할 것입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가장 마음에 와닿은 구절이 무엇인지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말씀으로 평안을 경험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간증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간증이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평안이 필요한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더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평안을 경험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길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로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